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1956년 병신생 원숭이띠의 4월 오늘 한번 봅시다. 자, 이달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네. 내가 뺏기고 울 것이냐, 아니면 내가 빼앗고 챔피언이 될 것이냐, 바로 둘 중에서 왔다 갔다 하는 달인데, 한마디로 이게 있네. 꼭 지금 내 마음에 아유, 질 것 같아 마음이. 그런데 내가 배짱 좋게 밀어붙이면 질 것 같은 싸움도 내가 이기고 챔피언이 되는 그런 달이다. 이 4월 달이 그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 자신을 갖고 배짱을 갖고 내가 최선을 다하면 우승을 차지하겠다, 올해가 쓰겠다, 이겁니다. 어떠한 일이 됐든지 간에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이 있는 거야. 지금 4월 19일까지 3월 22일부터 이제 윤달이거든요. 윤 2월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 여기 지금 처해 있는 입장이 지금 이제 구성도를 이렇게 딱 보니까 엄청나게 내가 저 정상에 있어, 산의 정상에 있어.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사즉생, 생즉사, 사즉필생이다, 생즉필사다. 죽기를 생각하면 이길 것이고 이기기를 생각하면 죽을 것이다 라는 말만 생각하고 내가 최선을 다하면 이긴다는 얘기거든. 무조건. 내 재주가 일단 좋으니까. 왜? 내 있는 위치 이게 너무 좋아. 이럴 땐 한번 해볼 만하는 거지. 그러한 적이니까 내가 왜 장군이 싸움에 전진해갖고 이기면은 뭐랄까 그 경사를 그 너무너무 기쁜 그 경사 우승 트로피를 타고 임금한테 내가 뭐 상도 받고 이러겠지. 그러나 퇴각해봐 후퇴해봐 당장 깍 안 되겠어요? 그런 장군의 마음을 갖고 전진을 해라 이겁니다. 왜? 마음은 지지만 내가 실제 최선을 다할 때 이긴다는 운이니까 운이 그래. 그리고 이제 혹시 이제 불자라면은 이 4월 19일 전에 4월 초가 좋겠지 뭐. 4월 초에 절을 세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대웅전에 들어가서 부처님하고 같이 한 30분씩 놀아. 그 앞에 불전에 10,000원짜리 한 장 넣고 부처님 내가 원하는 거 다 들어주세요. 주세요.
자, 이렇게 다짐받고 세 군데 절을 돌아라. 그러면 당신이 원하는 것이 될 것이다. 이건 돈도 별로 안 들어. 당신의 발품만 팔면 돼. 이렇게 하시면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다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혹시 교인이라고 치면은 교회에 가서 내가 모시는 예수님이든, 응? 아니면 캐토릭이면 뭐 성모 마리아건 간에 내 소원을 들어달라고 기도를 죽도록 한번 해보세요. 다 좋은 결과를 갖고 올 것이니까. 왜? 이런 게 있지. 왜? 우는 애기한테 젖준다. 울지 않으면 젖 안 줘. 엄마들 피곤해갖고. 울면 어쩔 수 없이 젖 줘. 즉 울어라. 우는데 당신이 성의 있게 해라. 그러면 그 신의 이름으로 당신한테 행운이 다가올 것이다 이겁니다. 자, 이러니까 일단 최선을 다하고 성의를 좀 보이세요. 자, 뭐 이런저런 거 했으니까 이제 카드의 세계로 와서 우리 카드의 자, 점괘를 한번 봅시다. 일단 카드는 좋은 게 나와야 돼, 카드가. 그래야지 좋은 점괘가 나와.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셔야지? 응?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자, 어디 봅시다. 우리 거북이 아저씨, 어떤 거북이 아저씨냐. 또 이쪽에서 숨어있는 거북이, 이 아저씨는 어떤 거북이 아저씨냐? 이 거북이 아저씨는 어떤 거북이 아저씨냐? 어디 봅시다. 자, 이 거북이는 토끼를 잡아오는 거북이, 이 거북이는 토끼를 놓치는 거북이, 이 거북이는 용왕님 앞에 있는 거북이. 하하, 어디 봅시다. 어휴, 석삼자네. 우리가 이제 기본수가 1, 2, 3, 4, 5, 6, 7, 8, 9 이렇게 있지요. 어? 자, 이 수 중에서 최고로 좋은 수가 3입니다. 3. 3 그래서 천지인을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이집트에 가면 피라미드 있죠? 이거 삼각형. 딱. 삼각형이 제일 또 안정된 각이고. 자, 그래서 이 3자에는 한 가지만 더 따지면 돼. 왜? 이거 한번 써볼게요. 자, 천지인이 있어. 자, 여기 말뚝 하나 딱 박으면 왕이야. 킹. 응, 킹. 응? 킹이라 해서 킹 받네, 열받네가 아니고 킹. 기쁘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거북이는 어떤 거북일꼬? 어디 봅시다. 어휴, 구자네. 이 구자는, 자, 이것도 한번 써봅시다. 야, 아주 잘, 자, 이 구자는 구미호의 첫자입니다. 구미호. 구미호 뭡니까? 꼬리가 9개 달린 여우 아닙니까? 백년 묵은 여우. 그렇죠? 자, 이 구미호가 여기에 딱 진주알을 하나 딱 박으면 알환, 우리가 환약을 먹는다 그러죠. 어떤 몸이 아플 적에 그 환약을 다 먹고, 뭐 데려서도 먹지만 한약을 데려서도 먹지만 또 환으로 해갖고 그 알약으로도 먹죠. 자, 어떠한 것인지 다 낫게 하는 그것이다, 바로 이거죠. 자, 어디 또 보고, 여기는 또 뭐가 있는 거 어디 봅시다. 어휴, 파는요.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앞에가 판이 깨진다는 건데 앞에는 돌석자예요. 딱딱한 거. 그리고 뒤에는 가죽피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가죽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그 뭐 돌멩이 같은 걸 이렇게 넣고 같이 이렇게 막 그 회전을 시키더라고. 막 돌리더라고. 그럼 이게 돌에 부딪혀서 가죽이 그 부드럽게 되더라고. 그리고 원래 옛날에 구석기 시대에는 돌칼이죠. 돌칼로 짐승을 잡으면 이제 가죽을 벗기면 그 돌칼로 이렇게 가죽에 붙은 털을 이렇게 막 벗겨내. 근데 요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너무 세게 벗겨내면 가죽이 찢어져. 또 너무 덜 하면 가죽이 부드럽게 안 돼. 즉 뭐냐면 이 돌과 이 가죽이 합쳤을 때는 부드러움을 위한 거야. 부드러움은 뭐냐? 조절이에요. 조절. 항시 조절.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서 서로가 이렇게 맞춰라. 즉 강하게도 아니면 약하게도 아니면 빠르게도 아니면 느리게도 하지 말고 중심을 잘 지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 요것이 어떻게 갑니까? 천지인 세계를 얻었어. 이거 우리가 구슬이 세 마리라도 깨어야 보배라고 하지요. 안 깨면 쓸모없어. 자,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깬다는 것이 구미호같이 여우 같은 지혜를 동원해야 된다 이거지. 그리고 여기서 조절을 해라. 아주 부드럽게 우리가 쓸모있게 하려면 아름답게 조절을 잘 해야 된다 이겁니다. 즉 어떤 것이든지 너무 많아서도 안 되고 너무 적어서도 안 되고, 그죠? 너무 흥분돼서 최고로 올라가도 안 되고 너무 또 저 밑으로 처져도 항상 중앙에 중용을 지키면서 모든 것이 필요하고 아름답고 아주 소중하고 참 이 고상하게 모든 것이 다 되는 것이죠. 이런 것이 하는 달이 이 달이다 이 얘기입니다. 자, 참고하시고 이 달에, 이 4월 달에 좋은 운을 맞이하시기를 빌어드릴게요. 제가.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